처음 손님 보러 나가셨을 때 처음부터 잘 하셨나요?
잘했지. 나 어마어마하게 팔았지, 차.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잘 판다 하고 막 부러워할 정도로 잘 팔았어. 잘 봐. 내가 이제 딱 이제 손님이 오시잖아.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하고 90도로 인사했어. 모든 손님들한테 다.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조금 지긋하게 있으신 어르신께서 이제 나를 딱 보더니 인사를 딱 90도로 하니까 두 군데를 들렸다가 나한테 세 번째 온 거래, 그날. 지금 당신이 어떤 차를 권해줘도 난 당신한테 차를 사겠다. 그렇게 차를 팔았어. 2007년에서 9년도 되는 그 뉴스포티지잖아. 그 뉴스포티지를 판매를 했는데 내가 차를 약 판매할 때 한 한 달 조금 지났을 때였는데 그때 내가 엄청나게 느꼈지. 인사를 잘하자. 내가 살이 조금 많이 지금 쪘는데 그때는 내가 몸무게 한 60kg 정도밖에 안 될 때라 갖고 인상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.
근데 대표님도 60kg이셨던 때가 있었나요?
너 도라이 정신병자지?
난 그러면 안 되냐?